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 오늘은 이천십이 년 시월 육일 바로 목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오늘도 아, 정말 투철한 마인드 가치와 아, 다시금 아, 주식시장이 상당히 아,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줌에 따라 아, 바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아, 정말 행복을 꿈꾸며 실제로 어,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저는 반드시 이 어려운 장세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극복을 해 나감에 따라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라 오늘 정말 아, 중요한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어, 댓글 한 번씩 어, 인사말이라도 좋으니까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아, 그래서 실제로 삼전불패 여러분들 우리가 아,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아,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아, 정말 지긋지긋할 정도로 누가 빠져나갔나요? 바로 외인들이죠. 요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감에 따라 아, 장세를 차, 어, 하염없이 하락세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아, 그렇게 아, 집 나갔던 외인들의 수급이 아, 지금은 아, 정말 조금씩 조금씩 밀려 들어옴에 따라 아, 바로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결국 이에 따라 아, 삼성전자라는 회사는 아, 일단 아, 이제 주가의 하락은 뭐 줍줍의 아, 기회라고 저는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며, 아, 정말 이에 따라 장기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는 아, 정말 아, 동력의 발판에 따라 아, 훗날 크나큰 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복리효과를 만들어 갈 수 있기에 아, 충분히 이 어려운 장세를 극복하고 나아간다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아, 정말 크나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아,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삼성전자 아, 이제 회사라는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아, 성장의 동력의 발판에 따라 아, 정말 좋은 소식이 아, 근래 들어 정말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하라, 하지만 이제 주가는 참으로 답답하죠. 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연 이틀 동안 아, 삼 일 정도 됐나요? 네, 삼 일 정도 상승장을 보여주다가 아, 다시금 하락세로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따라 유동성 있는 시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저는 먼 발치를 바라보며 앞으로 사 차 산업시대죠.
요 사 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이 시대를 맞이함에 따라 정말 톱니바퀴가 돌아가듯이 사업을 준비해 나간다면 충분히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삼성전자는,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바로 세계 이 위, 어, 반도체 파운드리, 즉 위탁 생산 업체인 바로 삼성전자가, 아, 바로 이제 오 년 뒤죠. 선전표점들. 아, 미래 전망치에 따라 이 오 년 후에 최첨단, 어, 무려 일 점 사 나노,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 일 점 사 나노 이제 공정을 적용한 반도체 양산을 시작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아, 선두인 만큼 바로 티에스엠씨보다 역시나 일 점 사 나노 공정 개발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일단 두 업체 간의 미세 공정 경쟁이 한층 더 치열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삼성전자 이제 파운드리 이제 사장이죠. 네, 사장의 히, 어, 여파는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좀 눈여겨 보셔야 하는데요. 어, 사장이 일단 이제 지난 삼 일이었죠. 시월 삼 일 날, 아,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어, 삼성 파운드리 포럼 이천이십이 년, 어, Gate All Around 이 기술이죠. 삼성전자가 현재, 어, 밀고 나가는 고퀄리티한 이 기술을 토대로 일단 공정기술 혁신을 지속해 나아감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 나노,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요 일 점 사 나노의 공정에 돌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삼성전자는 일 점 사 나노 공정 계획을 밝힌 건 이번이, 어, 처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티에스엠씨는 올 상반기에 삼 나노 공정 개발의 목표를 일 점 사 나노로 이제 전환을 함에 따라 공정 개발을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 일 점 사 나노 공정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최신, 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바로 이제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고 하는 에이피라고 불리는 이 생산에 적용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결국 반도체, 아, 나노 경쟁은 반도체 회로의 선폭을 줄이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은 선폭이 좁을수록 반도체 크기가 작아지고, 아, 특히 소비 전력이 줄고 있는 속, 어, 줄고 있기 때문에 속도는 빨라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만큼 단점을 줄이고, 아, 이에 따라 장점을 늘렸기 때문에, 어, 그만큼 미래의 전망치에 따라, 어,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이 어느 정도는 좀 틀이, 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결국 이런 반도체를 안정적으로 양산을 할 수 있는 바로 파운드리가, 아, 고객사의 팹리스, 즉 반도체 설계 업체들의 선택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사 나노에서 오 나노 기점으로 봤을 때, 아, 이 공정에서 티에스엠씨가 삼성전자보다 높은, 어, 수율에서 정말 안정적으로 생산을 한다라는 평가가 나온 만큼 이 나노급부터는 차세대 트랜지스터 구조인 지에이에이, 이 Gate All Around 기술이 변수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 지에이에이 기술이 트랜지스터의 반도체 전류를 열고 닫는, 아, 스위치 역할을 하는 핵심 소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결국에는 전류가 흐르는 통로죠. 아, 그러니까 채널의 문, 아, 문은 이제 게이트를 열고 닫는 방식으로 전류를 제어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초미세 나노급 공정에서는 문을 닫아도 누설에 대한 전류가 생기는 전류 제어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결국에는 이 지에이에이, 아, 기존 채널과 아, 게이트의 구조를 바꾸기 때문에 일 나노에서 이 나노 공정에서의 게이트의 채널을 잘 여닫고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아, 오 년간 무려 사백오십조 원을 투자를 함에 따라 이재용 부회장은 현재 목숨을 걸고, 어, 지금, 어, 삼성을 이끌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만큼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는 삼 나노 양산에, 아, 착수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아까 말씀드렸던 지에이에이 이 기술을 발전시킴에 따라, 어, 이 나노 불사하고 일 점 사 나노, 어, 수율을 높이며 정말 안정적인 생산이 가능하도록, 어, 계획을 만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이 행사에서는 삼성전자는 이제 고성능 컴퓨팅이라고 하죠. 바로 에이치피씨가 되겠습니다. 아, 이와 더불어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 세대 파이브지죠. 이러한 이제 통신에 따른 사물 인터넷인 아이오티가 되겠는데요. 이러한 이제 고성능, 저전력, 이러한 반도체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 나감에 따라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아, 정말 모바일을 제외한 제품군의 매출 비중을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 삼성전자는 이러한 이제 파운드리의 디, 어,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라고 하는 패키징 업체, 즉, 어, 설계 자산 파트너가 좀 참, 어, 참여를 함에 따라 삼성 이제 파운드리 생태계는 이 포럼을 열고, 아, 북미 fabless의 파운드리 파트너 기업들의 기술력을 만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 이제 북미 지역은, 아, 주요 fabless가 밀집해 있기 때문에, 어, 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 강화를 위해서는 정말 매우, 어, 중요한 사-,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들의 fabless 자사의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아, 그러한 여파에 따라 이 파운드리를 선택할 수 있는, 어, 첨단 미세공정 기술 외에도, 아, fabless의 설계도를 해당 파운드리에 맞게, 어, 바꾸어주는 것은 바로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에 따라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파운드리, 아, 공장에 있는 지역의 패키징이나 테스트, 아, 즉 반도체 후공정 생태계가 얼마나 잘 구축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 아, 중요한 평가의 잣대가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기술력 하나만으로는 티에스엠씨를 넘어서는 데는 한계가 있지만 기술력을 끌어올린다면 이는 판도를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미래 전망치에 따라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은, 아, 우리만이 잘할 수 있는 분야, 바로 기술력이 되겠죠. 네, 이 기술력을 살려서, 아, 주가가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그 기반의 틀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이 기틀을 잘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간다면 저는 충분히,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전불패 여러분들, 아, 오늘, 아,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이 극복을 이겨내며 정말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